고대오브 참여하기, 몰아주기 참여 명단입니다. 고대오브를 40개씩 걷었어요. 헤드헌터가 뜨잖아? 이 중에 룰렛으로 돌릴 겁니다. 만약에 10개 뜬다, 10번 돌릴 거고요. 12개 뜬다, 각자 하나씩 가져가고, 13개 뜬다, 이 중에 한 명은 2개 가져가는 거지. 일단은 40개씩 걷었습니다. 12분이니까 480개. 허리띠는 제가 준비할게요. 자, 10개 준비해서 맵을 산호섬, 주입된 천벌이죠. 작동. 오케이, 주입된 천벌로 열렸다.
가자 가자.
일단은 모든 몬스터를 정리하고 보스방에서 까도록 할게요.
아이, 야, 포탈 잠궜잖아. 추봉아, 포탈 잠겼어.
아, 이거 부정타, 부정타.
아, 정신 차리자.
기운 나간다고요, 형님.
정신 차려.
아, 원래 기운 딱 잠그고 시작해야지. 아, 이거 다시 열고.
아, 뭔 소리야.
얼른, 얼른 정리해요, 형님. 이제 헤드헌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과연 몇 분이. 자, 간다. 난 절대 더블 클릭 안 해야지.
너 그래서 마우스 새로 샀잖아.
그쵸, 저 더블 클릭 안 하려고 새로 샀지. 자, 어찌됐든 한 개라도 뜨면 한 분은 10액으로 헤드헌터 가져가는 거야. 한 개도 안 나오면은 <laughs> 다 같이 10액 날린 거고. 어디서 개 짖는 소리가 나는데?
기도해주러 오셨는데? 좋아.
기도까지 하러 오셨는데?
기도해주러 오셨어.
우와, 하나 떴다!
뭐야? <laughs> 나이스!
자, 일단 한 분은 받아갑니다.
나이스!
한 분은 누가 될지 모르겠는데 한 분 축하드려요.
야, 하나만 더 떠라. 이렇게 된 거.
와, 벌써 떴어. 나와라요, 나와라이.
아, 하나. 야, 더도 말고 하나만 더 띄우자.
아, 하나 더 갑니다, 형님.
아, 그래야 재밌다.
집중해서, 집중해야 돼, 이거. 마음을 비우고.
하나만 더 띄워.
아, 이거 천벌 좀 붙여. 자, 천벌 좀 붙일게요. 저는 이걸 해야 잘 뜨더라고. 아, 잠깐, 리슬라사? 리슬라사는 서비스인가? 불안해. 정렬 좀 해놓고.
오, nice!
우와, 나이스!
Nice!
두 분 가져갑니다!
<laughs> 좋아!
두 분 가져갑니다, 두 분!
좋아!
두 분 축하드립니다, 두 분!
<laughs> 대박!
야, 대박!
됐어, 이제 됐어.
이거 완전 성공이야, 이거는.
어, 대박이야.
대박이야. 아.
아, 야, 두 개가 어디야?
자, 와, 두 개 띄었어요. 대박이다.
대성공이야, 대성공.
자, 두 분 일단 축하드립니다. 누가 받을지 모르겠는데 받을 확률은 6분의 1. 10액 놓고 헤드헌터 받아가는 6분의 1 확률.
아, 할만해.
아, 할만해요. 이건 대박이었어, 이거는. 자, 곰이고요. 오리고요.
<laughs>
토끼, 고슴, 고래, 모자곰, 왕관오리, 모자 고슴도치, 뭐 미친토끼.
에?
누가 행운의 주인공이 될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뭐야, 나 왜 미친토끼야. 아, 뭐야.
아, 나는 선고야, 선고. 사다리 타기 가겠습니다. 1번부터 2번 리슬라사.
와.
리슬라사 축하드립니다. 자, 2번. 오! 이츠님 헤드헌터.
후, <laughs> 좋겠다.
좋겠다. 네, 아이고야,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 축하.
두 분 축하드립니다.